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오늘 이 차량 정말로 형님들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건 이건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실 건데, 진짜 이거는 형님들 주행거리, 금액, 내용적으로 비교했을 때 이건 끝났다. 진짜로 이 정도면은 이거는 뭐 거의 숨도 안 쉬고 나가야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형님들 47,000km, 48,000km라고 할게요. 네, 싼타페 DM 차량입니다. 와, 이거는 정말로 형님들 어디서 이거는 형님들이 비교를 해보신다 그래도 진짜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전동 트렁크 옵션은 없어요. 네, 우리가 트렁크 몇 번이나 열겠습니까? 사실 그런 거 다 비교하셔도 이 녀석은 형님들 내용적으로 너무 좋기 때문에 다른 차량 비교하실 게 없다라는 것을 좀 강조해서 말씀 올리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다 확인한 차량입니다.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고요. 너무나 괜찮아요. 진짜 이거는 형님들 고민하시면 끝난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일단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앞에서도 서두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녀석은 너무나 좋은 녀석이다. 정말로 이게 제가 기분이 좋으면 말이 빨라지는데 이 녀석 끝났습니다. 네, 일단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 주행거리가 중요합니다. 거기다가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것도 제가 강조해서 말씀 올리는데, 옆에 제가 정보를 올려드릴 겁니다. 옆에 정보 보게 되시면 연식, 주행거리, 옵션, 가격 이런 거 다 나와져 있거든요. 지금부터 2분간 나오고 있어요. 형님들 집중해서 봐주시면 설명을 제가 할 때 더 귀에 쏙쏙 들어오실 것 같고요. 정말로 이 주행거리나 금액을 보고 와, 이거는 정말로 내가 만약에 SUV, 정말 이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SUV를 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이 녀석은 거의 진짜 미쳤고 끝났고 형님들 진짜 놓치면 후회하는 그런 녀석이라고 저는 사료가 됩니다. 진짜 제가 오늘 이렇게 말이 빨라지고 흥분을 하는 이유는, 야, 이거는 정말 구입하신 분들은 그냥 땡 잡았다.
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시운전도 다 해보고 했는데 정말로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없고요. 차량 상태도 매우 훌륭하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 괜찮은데 약간의 부족한 부분들은 있을 수도 있어요. 왜? 중고차니까. 네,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이따 외관 모습 설명할 때 조금씩 말씀 올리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진짜로 그 시간을 잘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탁송 영상 사진도 올라가는 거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일주일에 2대, 3대 정도는 전반적으로 전부 다 비대면으로 나가기 때문에 형님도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대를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차량이 내려가니까 그 시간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히 확인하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형님들 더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싼타페 DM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확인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별 가능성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 밑에 하단 범퍼라든지 그릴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보시더라도 차량 상태 오늘 광택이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반짝반짝 거립니다. 위에 보닛 상태로 확인할 건데 보닛 상태 보게 되면은 깔끔하죠. 하지만 약간의 돌팀이나 스톤 칩 부분들은 제가 없어도 있다라고 말씀을 올리는 이유가 형님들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아니면 고속 세차하게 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요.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별 가능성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요, 형님들 유리가 지금 깨져 있죠? 요거는 유리 복원을 교체를 전부 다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썬팅까지 다 할 거기 때문에 아마 오늘 촬영 기준 목요일인데 이게 월요일 날 다 완성이 되니까 이런 부분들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펜더 부분 상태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나쁘지 않죠. 약간의 애교적인 스크래치, 이거는 조금 애교적인 스크래치들은 있지만 상태는 그래도 너무나 훌륭하다는 걸 말씀 올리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확인하고 있는데 외판 상태 굉장히 훌륭하죠, 형님들. 그냥 사실적으로 확인해 드리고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이렇게 보더라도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굉장히 좋고요. 썬팅 상태 보여드리면 여기 썬팅이 이쪽 운전조수석 썬팅 이런 부분들 이렇게 막 보여지고 있잖아요. 요것도 교환을 할 거니까 형님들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측면부 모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모습 보게 되더라도 오늘 광택이 끝나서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 굉장히 좋은데 디자인적으로 SUV의 정석답게 싼타페 차량 아니겠습니까? 그냥 아직도 현역인 그런 녀석이고요. 뒷펜더 부분 확인해드리면 뒷펜더 부분 깔끔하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애교적인 스크래치들은 있습니다.
이렇게 사실적으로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상태 전반적으로 너무나 상태가 좋다라는 거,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리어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부분인데요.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DD, 요 썬팅 상태, 요 뒤에도 썬팅 상태가 이렇게 울었죠? 그래서 여기도 제가 다 교환을 할 겁니다. 그래서 뒤에, 앞에, 운전석까지 썬팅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고요. 이렇게 공간 자체 보더라도 굉장히 넓고요. 형님들이 보시더라도 이 싼타페 DM 차량은 정말 지금 완전 가성비적으로 너무나 완벽한 차량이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고, 뒷펜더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펜더 부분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휠 상태 나쁘지 않아요. 크나큰 스크래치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제가 확인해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상태 좋고요. 시트 상태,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뭐 따로 제가 말씀드릴 게 없고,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도 상태가 너무나 훌륭하다라는 것을 영상 속에 확인하겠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로 확인하는 건데, 이쪽에 하나 미세한 문콕 하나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앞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좋고 휠 상태 굉장히 좋죠. 그리고 앞 타이어 상태 제가 아까 안 봤는데 앞 타이어 상태도 한 80% 남아져 있어서 타이어 4개를 한 번에 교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형님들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요. 싼타페 DM 1인 신주 차량이 완전 무사고, 그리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다 해드릴 거고요. 상태 매우 훌륭하고 금액적으로나 주행거리 너무나 좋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동 그냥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주행거리가 46,768km예요, 형님들. 그래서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진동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고요. 정말로 너무나 나쁘지 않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 전면 유리 부분 보게 되면 이거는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면 유리는 제가 교환을 할 거고 썬팅까지 다 할 거니까 이런 부분도 아까 말씀 올렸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괜찮고요. 하이패스 눈밀러 들어가져 있고 블랙박스는 따로 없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깔끔하죠. 그리고 형님 시트 상태 보세요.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너무나 훌륭하고요. 내비게이션은 없어요. 근데 내비게이션은 저는 없어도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핸드폰 내비가 더 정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확인하고, 이렇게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있거든요. 뭐 조그맣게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확인하실 수 있게 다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동승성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는 이게 현대차 2012년, 11년, 14년 나온 차에 대해 고질병인데요. HG도 그래요. 이게 핸들 열선 때문에 이렇게 좀 이렇게 까지거나 해지거나 이러는데 이거는 핸들 커버 한번 씌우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핸들 열선 버튼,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 이쪽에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겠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도 작동 잘하고 있고 썬팅 이쪽 부분도 해드린다고 말씀드렸고 트렁크 썬팅 해드린다고 제가 말씀 올렸으니까 그런 부분들 저희가 다 해드리고 형님들 차량 상태 너무나 괜찮다라는 것을 강조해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완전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을 조금 올릴 수가 있는데 좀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되는 부분도 존재합니다. 일단 보이시는 그대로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이 그랜저 IG 차량은 이제 뭐랄까요? 그 등급에 따라서 이 통풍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잘 봐주셔야 되는데 일단은 통풍이 들어가져 있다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로 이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고요. 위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사실 대형 세단에서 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또는 일반 선루프 옵션이라도 들어가져 있는 게 사실 찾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꼭 기억해 주시면은 형님들께서 차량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좀 비교하시면서 아, 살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솔린 차량이라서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 지금 금액적으로도 괜찮고 제가 시운전 했을 때 하부 잡소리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상태가 너무나 좋고요. 이런 교환도 하나가 없어요. 하지만 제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미세 판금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따가 또 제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이 차량 진짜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또는 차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우리 형님들이라면 이 녀석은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우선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야, 금일 그랜저 IG 차량 좀 가성비의 끝판왕이라고 이제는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금액대까지 나왔습니다. 거기에 옵션적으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형님들 만족스러우실 것 같은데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바디의 차량, 거기다가 너무나 인기가 많은 그랜저 IG인데 일단 앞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통풍이 들어가져 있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게요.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일단은 교환이 없죠. 이 범퍼는 교환을 100번을 해도 이게 저희가 플라스틱 부분이라서 표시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외판 상태에서는 교환이 없는데 또 사진을 하나 올려드릴 거예요. 이 점검란에 보면 리어 패널 미세 판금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무사고 차량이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말씀 못 드리고요. 완전 무사고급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범퍼 앞에 보면 이 리어 패널이라고 이 판때기가 있거든요. 거기에 진짜 아주 미세한 진짜 판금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못해요. 무사고, 완전 무사고. 하지만 완전 무사고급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왜? 일반, 예, 교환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형님들께서 좀 확인하시고 비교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형님한테 모든 걸 오픈하고 말씀드리고 자동차를 조금이라도 보실 줄 아는 우리 고수 형님들이라면 오! 괜찮네, 정말 나쁘지 않네 라고 형님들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옵션적으로도 괜찮고 시운전했을 때 하부 잡소리도 없었고, 네, 상태도 좋고, 옆에 정보를 올려드리면 뭐 옵션, 주행거리, 금액 이런 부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형님들? 여기 부분 확인하시면 형님들 제가 앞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네, 그런 부분들까지 기억을 하신다 그러면요, 정말로 괜찮은 녀석이다. 옵션적으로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2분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형님들 집중해서 봐주시면 아, 정말로 내 차 많이 녀석들에서 올려주는 차량이 괜찮네. 아, 이렇게 5년간 6년간 꾸준히 해오는 이유가 있네 라는 것을 조금 방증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로 괜찮아요. 네, 이런 부분들만 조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그게 생각만큼 네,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형님들. 탁송 영상 사진들 올라가는 거 보시면 아실 텐데요. 일주일에 2대 정도 또는 3대 정도는 비대면 거래로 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물며 인천인데 저희가 인천 분들도 오질 않아요. 그만큼 시간을 잘 소비를 하시는 거죠. 네, 정말 형님께서 원하시는 시간대에 집에서, 직장에서 네, 이렇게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진단평가사가 꼼꼼하게 확인하고 보내드리고 또 제가 확인하지 않은 차량들은 형님들 또 영상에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다 확인하고 영상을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믿고 구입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저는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그랜저 IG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확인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시면 배각 가능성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밑에 하단, 네, 그릴 부분, 그리고 위에 보닛 부분을 확인할 건데 위에 보닛 부분 보게 되면 깔끔해요. 하지만 검정색 차량이라서 약간의 스톤 칩이나 돌팀 부분, 이런 부분들은 제가 없어도 있다라고 형님들한테 항상 고지해 드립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전면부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고속 세차하게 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말씀을 올리고요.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해 드릴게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백악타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광이 그냥 번쩍번쩍합니다. 펜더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쁘지 않죠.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꼼꼼히 확인해 드리고요. 타이어 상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타이어 상태 너무 좋은데요. 이 정도면 거의 한 70% 정도 남아져 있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좋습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저하고 같이 보고 있고요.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다시 보더라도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정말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깨끗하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릴게요. 썬팅 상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면 썬팅 상태 좋고요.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 측면부 모습도 디자인이 그냥 그랜저 IG는 전 국민이 사랑하는 그런 차량 아니겠습니까? 예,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뒷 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 펜더 부분, 제가 그냥 비치네요. 광이라서 저의 비치는 이런 수준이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뒷 타이어 상태 확인해 드리면 뒷 타이어 상태도 70% 이상, 보수적으로 80% 정도 남아져 있는데 타이어 4개를 한 번에 교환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상태가 너무나 괜찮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 밑에 리어 범퍼 그리고 트렁크 lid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꼼꼼하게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니까 전동 트렁크 같지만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고요. 안쪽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형님들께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그대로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내 차 마련 녀석들의 가장 큰 장점은 그냥 사실적으로 완전 극사실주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뒷 펜더 부분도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릴게요. 휠 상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영상 속에 꼼꼼히 말씀드리고 아주 미세한 약간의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지금 도어 트림 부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시트 보여드리는데 초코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검정색 차량보다는 전반적으로 감성 자체도 훨씬 더 좋고요. 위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옵션적인 부분들을 형님들께서 잘 보셔야 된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거고요. 뒤에서 제가 다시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전반적으로 상태가 너무나 훌륭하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형님들한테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확인하시고요. 앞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좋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깔끔하죠. 휠 4개, 그리고 타이어 상태 4개도 다 좋고요. 옵션적으로도 괜찮고, 네, 이런 부분들을 꼭 형님들한테 고지해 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가성비 차량, 나는 이 정도 금액에 대형차를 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놓칠 수 없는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버튼 누르고 아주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게 가솔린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진동감은 디젤보다는 덜하지만 이 의자에서 올라오는 이 진동감도 느껴보는데 밈이라든지 이런 게 안 좋으면 차량이 엄청 떨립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 없고요. 11만 6,300km 탄 거 확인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 굉장히 깔끔한 것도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릴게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이런 부분들이 옵션적으로 너무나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도어 트림 부분 시트 상태 초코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고요. 등받이 시트까지 확인했을 때 옵션적으로 너무나 괜찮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것도 항상 제가 형님들한테 있는 그대로 말씀 올리고요. 이 등급이 낮은 차량들은 이렇게 통풍 열선, 통풍이 빠져요. 근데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 동승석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는 거 말씀 올리고요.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깔끔하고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선 이탈 옵션, 그리고 후측방 경보 옵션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정말로 형님도 이 차량 옵션적으로나 아니면 성능적으로나 또 이렇게 정숙성 이런 부분들 봤을 때 굉장히 저는 만족스럽거든요. 제가 만족스러우면 형님들도 굉장히 만족스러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좋은 녀석, 놓치지 않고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